안녕, 어공이야. 오늘 하루 어땠어? 어공이는 오늘 하루 열심히 아니, 오늘은 병원에 갔어. 어제 목이 아프다고 했잖아. 새벽에 목이 많이 아프고 열이 나고 그랬어. 아무튼 오늘은 회사 생활하면서 누구든 겪을 만한 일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 거야. 그러니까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 그럴 때 꼭 있지. 분명 나도 같이, 아니 어쩌면 내가 더 열심히 땀 흘렸는데 스포트라이트는 결국 그 위의 사람들한테 살랑살랑 잘 보였던 다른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순간 야속하기도 하고 허탈하기도 하고, 아 진짜 현타 온다, 그런 생각이 들잖아. 근데 이럴 때일수록 너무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게 중요하더라고. 왜 감정에 치우치지 말아야 하는가? 왜냐고? 솔직히 이런 상황 딱 겪으면 속에서 열불이 나. 그러잖아. 안 그럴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진짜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 진짜 이건 진짜 불공평하잖아 하는 그런 생각에 밤잠 설치기도 하고, 에이? 너 넘어지면 어떡하니? <laughs> 그 억울함에 속에서 열불나. 그러잖아. 안 그럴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이건 진짜 불공평하잖아 하는 생각에 밤잠도 설치고 그러거든. 그 억울함 당연한 거야. 어공이도 정말 많이 느꼈어. 특히 공무원 조직에서 그런 건 흔해. 이런 상황이 딱 오잖아? 그러면 그 감정에 계속 사로잡혀 있으면 결국 나만 너무 힘들어진다는 거야. 이게 억울하지, 분노가 생기지, 배신감이 생기지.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 내 에너지를 야금야금 다 갉아먹거든. 그러다 보면 정작 중요한 내가 해야 될 일이나 다른 기회에 쓸 힘이 전혀 없게 되는 거야. 하나도 안 남게 돼. 즉 방전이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감정이 너무 앞서면 냉정하게 상황을 보기가 어려워져. 욱 해서 괜한 말을 내뱉거나 에이 다신 열심히 하나 봐라 하고 스스로 갉아먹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 나중에 돌이켜보면 후회할 행동을 하기 쉽더라고. 난 많이 그랬어. <laughs> 그래서 감정에 너무 휘둘리지 말자고 생각하고 다짐했어.
그리고 사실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감정에 너무 휘둘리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 내가 경험한 거야. 불공평한 상황이나 다른 사람의 행동 때문에 내 기분까지 완전히 망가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거야. 그래야 빨리 훌훌 털고 일어나서 내 길을 갈 수 있는 힘, 그 회복 탄력성이 더 더 많이 빠르게 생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이 회복 탄력성이 생기면 넘어졌을 때 금방 일어날 수 있는 것 같아. 경험을 해보니까 그러더라고. 회복탄력성. 그래, 이 녀석도 넘어졌다가 금세 다시 <laughs> 세우는 거지. 카메라가 아직 고정할 것이 없어. 아주 열악한 환경이야. <laughs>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을 많이 많이 내 안에서 자꾸 자꾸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을 다시 해볼까? 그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을 자꾸 자꾸 커지게 할 수 있겠더라고. 결국 중요한 건 누가 알아주든 아니든 내가 한 노력과 그 과정에서 내가 성장했다는 사실이니까. 그래. 자꾸 넘어져. 괜찮아. 넘어져도 또 세우고 하면 되지 뭐. 열악해 환경이. <laughs> 중요한 건 누가 알아주든 아니든 내가 한 노력과 그 과정에서 내가 성장했다는 사실이니까. 또 넘어진다. 넘어지지 마라 이제 제발. 잡고 해야 되나? 응, 되겠다 이제. 아니 또 넘어지나? 안 돼. 방법을 찾아야겠군. 이걸 놔볼까? That's a better idea. 오케이. 결국 중요한 건 누가 알아주든 아니든 내가 한 노력과 그 과정에서 내가 성장했다는 사실이니까 그 불공평함 속에서 계속 마음 쓰기보다 차라리 나는 여기서 뭘 배웠지? 다음엔 어떻게 더 잘해볼까? 여기서 내가 열심히 배워서 다른 곳에 가면 더 잘할 수 있겠구나. 그래, 여기서 내가 좁은 마음 먹지 말고 여기서 내가 많이 성장해서 다른 곳에 가서 더 잘하는 그런 역량을 키워보자. 여기에 집중하는 게 장기적으로 훨씬, 진짜 멀리 봤을 때 훨씬 나에게 이득이라는 걸 진짜 여러 번 넘어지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깨달았어.
더욱이 공직사회에선 이게 심해. <laughs> 생각해봐. 공직에서 이게 심해 라고 그 누가 얘기를 했겠어? 말할 사람이 없어. 왜냐면 모두가 쉬쉬거리는 거야. 되게 불문율처럼 여기는 거거든. 그냥 가서 아무리 좋은 성과, 좋은 평가를 받아도 처음부터 성과급은 절대 A나 S가 나오지 않아. 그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 아무튼 맞나 이게? 응. 말은 이렇게 청산유수처럼 하지만 이런 상황이 왔을 때 또 나는 또 넘어질 것 같고 또 다시 이런 상황을 어떻게든 이겨내 보려고 노력을 할 거야. 물론 감정이 안 좋아져서 또 때론 격해져서 잠도 잘 안 오고 그럴 수도 있어. 하지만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냥 회사에서 억울한 일이 있다. 그래, 좀 억울하네. 근데 그 순간조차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란 마음을 가지고 빨리 훌훌 털어버렸으면 좋겠어. 그 상황 자체가 당신이 이겨낼 수 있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일들이 찾아왔을 거란 생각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되게 성경적인 관점이지. 아무튼 내 안에 내가 성경을 몰랐더라면 진짜 쓰러지고 넘어지고 못 일어날 것들이 진짜 많았을 것 같아. 그냥 가장이라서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성경, 그 안에 내 뿌리가 성경이 아니었다면 이겨내지 못할 것들이 정말 많았을 것 같아. 지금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너희들이라고 말하기엔 또 연세가 많은 분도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좋은 일들이 계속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이제 나도 반말 그만하고 존댓말 할까? 아무튼 그런 생각이 갑자기 되네. 영상을 보는 사람 중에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다음 영상부터는 한번 존댓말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이것까지만 반말하고. 그럼 안녕. 좋은 날 돼.